그래서 스키너가 만들어낸 개념이 바로 강화라는 개념입니다. 119페이지 밑에 나오죠. 자, 동그라미 1번 보시면 강화라는 건 어떤 특수한 반응이 일어날 확률을 증강시키는 모든 사상들, 이거를 이제 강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뭔가 이걸 많이 주면 줄수록 그 반응이 많이 일어나게 만드는 것들, 이걸 강화라고 한다는 거죠. 비둘기에게 먹이라든가 먹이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그 원판 쪼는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될 거라는 거죠. 학생들에게 칭찬 준다든가 뭐 상을 준다든가 이런 것들이 바로 강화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교육학 공부하는 거 너무 힘들고 지루하신데 만약에 누군가가 짠 나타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제의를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지금부터 교육학 한 페이지 공부하실 때마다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라고 아마 누가 제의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하실 겁니다. 그것도 또 미친 듯이 하시겠죠. 아마 오늘 하루에 300페이지 정도는 다 띄시지 않을까? 왜냐면 300페이지 띄면은 300만 원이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이런 게 바로 강화라는 거죠. 뭔가 이걸 많이 주면 줄수록 그 행동을 많이 하게 만드는 이걸 이제 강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강화의 유형이 두 가지가 있죠. 정적 강화가 있고 부적 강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적 강화가 있고 그다음에 부적 강화가 있고, 그다음 강화는 아니지만 이제 벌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보면 이제 제시와 반응으로 봤을 때 정적 강화란 제시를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그 반응이 올라가는 게 정적 강화고요. 부적 강화는 제시를 안 해주면 안 해줄수록 반응이 올라가는 게 부적 강화. 벌은 제시를 해주면 반응이 줄어드는 게 벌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원래 강화는 반응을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행동을 많이 하게 만들려고 주는 게 강화라는 거죠. 근데 정적 강화는 그걸 많이 주면 줄수록 그 반응을 많이 하게 되는, 즉 칭찬이나 장난감이나 돈 이런 게 바로 정적 강화예요. 돈 많이 주면 줄수록 공부를 많이 할 거고, 칭찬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공부를 많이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개 정적 강화물은 아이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자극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에 비해서 부적 강화는 뭐냐? 그거를 제시를 안 해주면 안 해줄수록 반응이 올라가는 걸 얘기하죠. 예를 들면 네가 싫어하는 화장실 청소 면제해 줄 테니까 공부해. 그럼 화장실 청소라는 그거를 이제 제시를 안 해주면 안 해줄수록, 면제해주면 면제해줄수록 애가 공부를 열심히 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개 부적 강화는 애들이 선호하지 않는 자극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120페이지 보시면은 그 네모 박스로 강화와 벌의 관계가 있는데, 그러니까 정적 강화물을 많이 주는 거, 플러스 해주는 건 정적 강화가 되지만 정적 강화를 뺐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로서의 벌이 된다는 거죠. 다른 말로 제거성 벌이라고 합니다. 돈을 많이 주면 줄수록 공부를 하겠지만 걔가 갖고 있는 돈을 뺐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자극을 뺏김으로써 벌이 된다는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부적 강화물을 마이너스 해주면 부적 강화가 되지만, 애가 싫어하는 화장실 청소 면제해주면 부적 강화가 되지만, 화장실 청소를 플러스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가함으로써의 벌이 된다는 거죠. 다른 말로 수요성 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강화의 벌과 벌의 관계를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벌은 어떤 반응을 없애려고 주는 겁니다. 줄이기 위해서 주는 거죠. 벌을 많이 주면 줄수록 그 행동을 이제 감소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바로 벌이죠.